야, 이 망종화가 한참 피었네. 예, 망종화예요, 망종화. 그러니까 망종 무렵, 24절기 망종 무렵 피었다고 그래서 이제 망종화입니다. 우리나라의 자생은 이제 물레나물이라고 있어요. 같은 이제 물레나물과 집안이고 같은 이제 히페리쿰이라고도 하죠. 그것이 거의 6월 한 중순, 6월 중순부터 한 달 정도 계속 피어되는 것 같습니다. 또 갈퀴망종화라고 있는데, 이제 이 잎줄기에 이런 부분들이 좀 갈퀴를 담았는데, 얘는 그냥 망종화 같아요. 꽃 모양도 그렇고. 좀 있으면 이제 벌들이 엄청 하여튼 윙윙거리면서 달라듭니다. 이제 꽃말은 뭐 변치 않는 행복, 끊임없는 행복, 아마 이런 뜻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행복을 오랫동안 주기 때문에 아마 그런 꽃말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얘도 좀 넓은 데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위에 잔가지도 좀 꽃 지고 나면 한번 전정도 예쁘게 해서. 하여튼 6월에 노란색의 보배입니다. 망종화.